이제 잘 끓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먹음직스럽네. 끓는 소리 자체가 맛있잖아.
이제 간을. 응,
이렇게 고춧가루가 둥둥 좀 이렇게 위에 올라 앉아 있어도 먹음직스러운 게 있어.
응, 응.
이번에는 뭐지?
두부, 두부조림.
두부조림을 배워보겠습니다. 두부와
두부조림, 두루치기? 뭐 하여튼, 뭐 하여튼, 그냥 하여튼 두부를 해서 먹는 거.
지난번에 먹었는데 너무 환상적이어서 요거 화면에 담자고 제가 특별 요청을 했습니다.
우리 감자를 넣어서 해 먹자고요.
아,
응. 감자를 그냥 큼지막하게 밑에다가 무조림처럼 깔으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냄비에다가 두부조림은 거의 저기를 해요.
음,
두부를 부쳐가지고 고춧가루 넣고서 졸여 먹는데, 우리는 부치지 않고 그냥 해서 먹, 맛있더라고.
아, 음, 음, 음. 저희가 구독자가 칠백 명 목표 앞에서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구걸을 하냐?
예. 일주일에 한 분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 거 구걸 좀 해지 좀 마. 아이.
중심 재료인 두부를,
두부를 이렇게 두, 좀 두툼하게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 보면은 이렇게 요 정도로, 요 사이즈 이렇게 요 정도로 해서 두툼하게.
어, 음, 아이고, 어, 아, 아, 음,
그건 좀 너무 두껍다. 두툼하면은 음. 더 뭐라 그럴까?
먹는 맛이 있지.
음,
볼륨감이 있지.
아, 그런 걸 어휘력이 좀 약해네 내가.
음.
그래서
아이고, 먹음직스럽네, 두부도.
그래도 얘가 주재료니까 두부를 좀 많이 넣어요.
얘 하면서 사실은 여기다 갈치 같은 거 같이 넣어서 하는 조림도 맛있어 보이긴 해야 된다.
두, 얘는 이제 두부만 해서 먹는 거예요.
우리는 이번에는 순수한 두부조림입니다.
어. 이, 이것만 할 게 아니고 조금 더 할 거야.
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양념장을 먼저 음, 만들어 놓고서 그 위에다 이렇게 껴얹어 가면서 할 거예요.
음, 음, 음. 이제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음, 저, 저 양조간장.
아,
감자하고 두부에 간이 하나도 안 되어 있는 거야.
음, 그치.
어, 그래서 조금 넉넉하게 넣고 고춧가루, 굵은 고춧가루, 굵은 고춧가루, 어, 좀 매콤하게 할 거니까, 음, 한, 한 숟가락 반.
음, 음, 아, 좀 넉넉하게. 음, 음,
이제 양이 얼만큼이냐에 따라서 두 숟가락 넣어야 될 것 같다.
음, 음,
이번에는 고운 고춧가루.
음.
고운 고춧가루가 꼭 들어가야 돼.
아, 이건 특이하네.
왜냐면, 왜냐면 고운 고춧가루를 넣으니까는 음.
음.
고추장 넣은 것처럼 아주 그냥, 음, 아니, 그, 뭐라 그래야 돼.
비, 비주얼이. 아, 그치. 그 고추기름 같은 막 그냥 맛깔스러운 매콤함.
어, 그러면서 엉겨. 어, 양념이 두부 감자에 아주 착 앵겨.
아, 음,
음, 마늘도 좀 넣고.
아, 아.
양념장 만드는 게 핵심이네.
음. 고운 고춧가루를 넣으니까 아주 그냥, 음, 거기에다 이제 매실 음.
신의 한 수야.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반 정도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매실청.
매실, 매실청을
음, 또 약간 저기 얘가 매실청이 그 약간 끝맛이 시큼해.
좀 달달하게 넣어줍니다.
그래서 많이 넣으면은 안 좋더라고.
음, 아, 음.
음, 시큼한 그 그런 냄새가 나.
그래서 설탕으로 좀 보충을 해줍니다.
음, 설탕 조금 넣고요. 음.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후추 넣을래 사람은 후추도 좀 넣고.
음.
음, 음, 음.
아, 후추.
당신 먹을래 안 먹을래?
음. 그치, 넣어야 좋지, 풍미가.
음, 음.
후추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양념을 여기다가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싹 이렇게 안 해도 돼.
음. 아, 바로 입혀주는구나. 음, 음,
어, 안 입혀줘도 그러니까 이렇게 듬성듬성.
음,
어차피 물을 넣으면은 이게 끓어오르면서 얘네들이 입혀진단 말이야.
음, 음, 음. 퍼져나가니까.
어, 이렇게 해주고 양파를 좀.
음, 음. 양파 또 건져 먹는 맛도 있지.
그럼요.
음. 아유, 거의 뭔가 생선 조림 하는 그랑 분위기는 비슷하네.
중간중간. 음, 그런 거야. 어, 비슷해.
생선만 안 들어가기는 했지만.
맞아요. 음, 이렇게 좀 해놓고.
음.
얘네들 이렇게 많이 넣은 것 같아도 숨이 죽으면은, 음, 그래서 위에다가 또 약간 파도 좀 이렇게 해주고, 그런 다음에,
아, 음. 아이고. 두부도 한층 더 쌓아줍니다.
음, 음, 넉넉하게 해서 먹게.
음. 이게 사실 두부라는 게 맛있으면 건져 먹다 보면 어, 금세 없으니까.
음, 없어져 금방. 음.
음.
자, 위에다가 또 하고,
양념을 추가로 토핑해 줍니다.
음, 위에다가 또 다시.
물을 좀 자근자근 많이 채워야겠네?
그쵸?
음, 전달이 될 정도로.
음.
아, 비주얼 좋네.
자, 이렇게 하고, 다음에 이제 이거 남은 양념장 물을 수분을 좀 넣어줘야죠.
음, 넉넉하게 물로 헹구는 듯 양념 남은 것도 전부 다 넣어줍니다.
그런 거 왜 당신이 말해? 그러니까 막 그런 거 말하니까는 막 뭐라 해지.
음, 음. 오디오가 풍부한 요리 프로그램입니다.
요 상태에서 물이 이제 이렇게 자박자박하게 넣은 다음에 신의 한 수가 이제 들기름, 들기름을 위에다 쭉 넉넉하게 넣어줘요.
아, 아, 음. 아이고, 아, 얘가 고추기름 둥둥 뜬 맛있는 그런 맛을 내는 게 이거구나.
그래야 맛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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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들기름을 꽉 넣어줘야 돼. 응.
아,
여기다 이제 비주얼 좋게 할 사람은 깨 넣으려면 깨 넣어도 되고, 우리는 안 넣을 거야.
음, 음, 음,
안 넣어도 맛있어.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끓고 나면 간이 어떤가 싱거운지 짠지를 확인해보고 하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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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끓기를 기다립시다.
계속 끓여 보겠습니다.
이제 잘 끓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먹음직스럽네. 끓는 소리 자체가 맛있잖아.
이제 간을, 어, 이제 간이 이제 어떤지는 한번 볼게요.
음.
싱겁지? 그러면은 액젓을 조금 넣자.
음. 추가 간은 액젓으로 맞춰줍니다.
간장. 어, 간장으로 해도 되고, 그러니까 조선간장 해도 되고, 응.
아, 아, 아예.
근데 액젓을 한번 감칠맛 나게.
음. 그치, 그치.
이제 감자가 익어야 돼. 그래서 젓가락으로다가 꾹 눌러보면 되는 거지.
푹, 음, 음,
두부하고 양파 이런 것들은 금방 되잖아.
음, 음.
근데 이제 감자 때문에.
이제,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고춧가루가 둥둥 좀 이렇게 위에 올라 앉아 있어도 먹음직스러운 게 있어.
응. 음, 감자 익었으면 이제 마무리 꺼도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그냥 얘를 어차피 두부는 금방 쉬어. 여름이고 그러니까 빨리 먹으려고 그냥 요 상태로 그냥 식탁에다 놓고서 그냥 먹는 게 더 좋아.
아, 아, 아. 음, 음, 아, 음.
그래서 요걸로다가 이렇게 마무리해요.
그래도 우리는 기품 있게 플레이팅을 한두 개 올려보겠습니다.
아니, 기분 안 깊으면 써. 안 깊음 있어. 이게 더 맛있어 보여.
아니, 근데 저기 썸네일 만들 저기 안 돼요?
여기서 썸네일을 만들어 그냥. 왜? 안 돼? 그렇게 능력이 안 돼?
이렇게 해서 맛깔스러운 두부 조림 만드는 법을 배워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